주님은 연약한 내 모습에도 여전히 날 사랑한다 하시네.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. 부족한 나에게 실망할 때도 He knows everything. 말하지 못해도 또다시 함께 가자 하시네. 넘어지고 또 무너져 뒤돌아설 때도 주님은 나에게 다시 찾아오시네. Do you love me? Yes, I do. Do you want me? Yes, I do. Do you follow me? Yes, I do. I really, really want you. Do you love me? Yes, I do. Do you want me? Yes, I do. Do you really follow me? Yes, I totally do. I really, really love you more than anything.
여러분, 있는 모습 그대로 아멘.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이 올바른 방향에 있을 때에 우리의 방향이 지금 여러분의 위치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. 여러분의 위치가 죄의 위치예요. 실패의 위치예요. 연약함의 위치예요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방향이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방향을 바꿔 십자가로 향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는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. 아직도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지 못한 채 중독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그 모습 그대로 예수님의 십자가로 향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여러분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. 하나님의 사랑이 결국 우리를 도착하게 할 것입니다. 아멘! 할렐루야! 할렐루야! 주님의
First love, and you're still my only one.